안녕하세요. 서래신당 소현애기씨입니다.
너무 오랜만이에요.
오랜만이죠. 그동안 너무 바빠갖고 제가 영상을 좀 못 찍었어요. 너무너무 죄송합니다. 꼭 빌어가야 되는 사주가 분명히 있고, 대표적으로 제자사주. 제자사주는 평생 빌어서 자기 업장도 빌고 그 다음에 신도님의 그런 부분도 빌고 그렇게 해서 살아가야 되는 사주고, 보통 빌어가야 된다, 그 공을 들여야 된다 보면 보통은 명을 빌라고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명줄이 짧아. 그러니까 우리도 지금 신도님이 계시는데 애긴데도 뭐 명이 7살, 9살, 14살, 18살 뭐 이렇게 4살도 보이는 또 그런 애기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런 애기는 딱 태어날 때부터 뭐 그건 어쩔 수가 없어. 운명이니까. 그건 정해진 거야. 그치? 그러면은 명이 없으면 사람이 다 없는 거야. 그치? 명이 없으면 돈도 없고 뭐 복도 없고 그 다음에 무슨 재물도 없고 명예도 없죠. 그쵸? 명이 없는데, 그러니까 그 부분을 다 명을 빌어가면서 복도 빌고 재물도 빌고, 그치? 그 다음 명예도 빌고 학업도 빌고 이렇게 다 비는 거거든. 그래서 이제 명다리를 올려줘라 이런 말씀도 이제 많이 하시는데, 애기들이요, 빌어가는 그런 사주팔자를 보면 보통 이분들은 태어날 때 명이 단명수로 태어나신 분들이고, 부모님 자가 이별수가 있어. 부모님 자가 이별수가 있거나 아니면 부모님이 어떤 한 분이 아프시거나 아기가 태어나면서 금전으로 치거나, 그치? 아니면 뭐 사고가 난다거나 조실부모 아니면 편모스라, 편부스라의 가정에서 살아서 이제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 은덕이 없고 그 다음에 형제 은덕이 없고 이런 분들이 사실은 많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이 이렇게 이렇게 지나다 보면 사실은 학업을 계속할 수가 없잖아. 그치? 부모의 은덕이 없고 형제의 은덕이 없고 부모덕 없다, 형제덕 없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 인덕 없다. 그렇게 되면 자기가 공부해야 될 그런 시기에 공부를 놓치고 자기가 변변치 않은 직업을 갖게 되지. 월급이 따박따박 금전이 들어오는 이런 직업을 못 갖게 돼. 그러다 보면 또 금전고력이 생기고 그 금전고력이 악순환이 되면 이분들은 계속해서 금전고력에 금전이 고력이 치면 여러 가지 또 문제가 생기잖아. 결혼도 못하고 잘 못하고 결혼해서라도 또 불행하게 되고 이렇게 지금 계속해서 악순환의 연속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런 분들이 오시면, 아이고 그래도 부모님 때부터 좀 빌어갔으면은 좀 너가 고력이 좀 덜했을 텐데, 그러면 지금부터라도 이렇게 초발키고 불발켜서 뭐라도 큰 걸 할 수 없으니, 그러면서 이제 금전문이라도 좀 열어달라 하면서 이렇게 조상님 덕에 아니면 신령님 전에, 조상님 전에, 신령님 전에 이렇게 빌어가거라 이렇게 하거든. 어떤 분이 오시면 정말 평생을 신령님 전에, 조상님 전에 여쭤보고 공을 들이고 그 은혜로 살거라 이런 공수가 나올 때도 있거든.
근데 그러면 틀림없이 이제 그렇게 가야 되는 부분이 많아. 그런 부분들을 다 본인의 생각으로 또 어기고 이렇게 말씀을 안 듣고 그렇게 가다 보면 반드시 고력이 있어. 인간의 고력, 내 건강의 고력, 내 사고로 치거나 금전으로 치거나 이렇게 돼서 행복한 생을 살지를 못해. 반드시 신당에 오셔서 이렇게 얘기를 들을 때 그냥 보통 병원에 가서 처방전만 받는다 그래. 근데 병원에 가서 어떤 병이 있으면 공을 들여라 할 땐 조상병이 있을 수도 사실은 있거든요. 조상 가물이 있다. 넌 조상 사주다. 이렇게 되면 조상님하고 연결이 돼. 이 자손 특별히 그래. 그럼 조상님들하고 연결이 되면 조상님들이 잘 험하게 가시고 원지어서 가시고 이러신 분들이 계속 이 자손에게 이렇게 오시는 거야. 그럼 본인이 별로 좋지 않겠잖아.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야. 꼭 그때 뭐 이렇게 죽는 건 아니지만 그때 뭘로 쳐. 건강으로 치든가 사고로 치든가 아니면 부모님 전에 치든가 금전으로 치거나 해서 그 사람이 이렇게 온전하게 못 가게 만드는 거야. 평범하게라도 가면 좋은데 그렇게 안 되게 만들어. 그러니까 뭐 장애가 될 수도 있고 뭐 사고를 당해서 횡행수가 될 수도 있고 그거는 모르는 건데 꼭 여러 가지 방법으로 그렇게 그런 부분들의 고력을 다 갖고 뭐 사는 운명이니까 조상님의 은덕으로 사는 거지. 조상님의 또 운으로 운을 빌려서 사는 거고 어떻게 보면 조상님의 업장까지 내가 갖고 있기 때문에 잘 못 태어난 거지, 그치? 그 명을 다 채우지 못하고 태어난 거잖아, 그치? 짧게. 그리고 그런 분들은 보통 보면 유복한 가정에 태어나지 못하거나 편무나 편부스에 태어나 이런 애기씨들이 많아. 보통 사주는 좀 정해져 있다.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를 들었을 때 지금은 뭐 금전운이 문이 막혔더라도 그렇게 초라도 밝히면서 제가 이거라도 지금 이렇게 해서 공을 들이니 저를 불쌍히 여기셔서 조상님들 이렇게 금전문이라도 열어드리면 제가 닦아드리며 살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느 시점에 가서는 정말 그 거짓말처럼 뭐 쓰고도 먹고도 남게 그렇게 어떤 문을 열어주셔. 금전문도 열어주시고 귀인문도 열어주셔서 그 자손이 조상의 은덕으로 그래도 그나마 평탄하게 살아가는 그런 많이 봤어. 저도 그렇고요.